엄마. 어? 까꿍. 재인이
까꿍.
재인이 엄마. 재인이 엄마. 재인이 엄마.
<laughs> 엄마.
재인이 엄마. 재인이 엄마.
엄마.
재인이 엄마. 재인이 엄마. 어, 끝났어 이제?
어, 끝났네, 끝났네.
끝났어요. 까꿍. 아, 까꿍. 으르르르르 까꿍. 으르르르 까꿍. 끝났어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, 끝났어.
아, 잘 웃었는데. 음, 괜찮아요.
끝났어요.
재밌게 웃었어요.
예. 아, 엄마가 아라라 이거 연습했어요.
이건가? 아르르르르.
아라라. 잘하지 엄마.
아, 아르르르르. <laughs> 아빠 잘 안 된다.
아라라. 아라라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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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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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기침이 챙챙 챙챙 챙챙. <laughs> 기분이 좋아요. 입 왜 이렇게 축축해 재인아? 응? 입이 아주 아주 귀여운 입이네 우리 애기. 응? 너무 귀여운 입이에요. 응?
슬 오늘도 수영하러 갈까요? 수영하러 갈까요?
네네, 아빠 좋아요.
아빠랑 수영할까요?
수영할까요?
응?
응.